많은 분들이 와이비엠에 대해서 영어 과목만 아시고 계신데 수학도 다른 과목에 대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시고요.
일단 설명을 했는데
오전에 들은 강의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오후에 강의가 더 기대됩니다.
오늘 비록 한 시간밖에 안 됐지만 강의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와이비엠도 선생님들도 우리 교육을 잘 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먼저 Y클라우드
디지털 교과서랑 Y클라우드 설명해 주셔가지고 아이들이랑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을. <laughs>
Connecting Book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어, 이거 YBM 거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?
되게 선생님들한테 좀 새로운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활동인 것 같고.
너무 귀엽다.
와이비엠에서 수고하고 열정을 가지고 조금이나마 말씀드릴 수 있어서 벅차고 설레는 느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
준비해 주신 게 너무 되게 감동적이라서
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매우 유익했습니다.
교직 생활에서 많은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.
Y클라우드 앞으로도 아이들과 많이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꽃도 피우는 선생님들의 소중한 의견 저희 귀 기울여서 잘 듣고 잘 반영해서 정말 좋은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